안녕하세요. 만화경입니다. 오늘은 국내 영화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의 줄거리와 함께 마지막 삼각 대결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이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1930년대에 드넓은 만주 벌판, 대륙을 횡단하는 간도선 제국 열차가 마적단에 의해 강제로 정지됩니다. 친일파 매국노 갑부의 의뢰를 받은 마적단 두목이며 나쁜 놈인 박창희가 저지른 강도 행각입니다. 목표는 한 장의 지도를 입수하는 것. 그리고 이 지도를 노리는 또 다른 자가 있었으니 독립군의 부탁으로 열차에 올라탄 현상금 사냥꾼이며 좋은 놈인 박도원. 하지만 막상 그 지도는 엉뚱하게도 열차 털이범이며 이상한 놈인 윤태구의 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들은 서로의 정체를 모르는 채 윤태구가 열차를 털다 발견한 지도를 차지하기 위해 대륙을 누비는 추격전을 펼칩니다. 정체불명의 지도 한 장을 둘러싼 엇갈리는 추측 속에 일본군과 만주 마적단까지 이들의 경쟁에 가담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엎치락뒤치락 난투극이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이 영화는 1930년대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했지만 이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대부분의 영화들과는 달리 민족주의적인 장면들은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이것은 감독이 의도한 것으로서 한국의 애국주의적인 코드를 넣기보다 무국적성의 배경을 둠으로써 오히려 세 풍운아의 개성을 더욱 뚜렷하게 살려 영화로서의 흥미를 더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의 제목은 세르조 레오네의 영화 석양의 무법자의 원제 좋은 놈, 나쁜 놈, 추한 놈에서 빌려왔습니다. 전체적인 줄거리 또한 석양의 무법자에서 모티브를 얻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가슴속을 시원하게 해주는 영화 중후반부의 광활한 벌판에서의 전투 장면에는 재미있는 장면들이 다수 보이는데 인디아나 존스를 노골적으로 오마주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중절모를 쓰고 말을 달리며 군용차를 괴멸시키는 박도원의 모습이라든지 차량 밑에 줄에 간신히 매달려 기어올라와 차량을 접수하는 윤태구의 모습이라든지 다시 보아도 흥미진진한 장면들이죠. 이 영화에서 인상적인 장면 중 하나는 이 세 풍운아들의 마지막 결투 장면입니다. 서로 쫓고 쫓기던 이들은 결국 종착역 즉 지도의 목표 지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박창희는 1대 1대 1의 대결을 제안합니다. 요즘 흔한 n분의 1이란 개념이 없었던 걸까요? 승자 독식을 하자는 얘기인데요.
이게 게임의 시작이다.
살아남는 단 한 놈이 다 가져간다.
사실 윤태구와 박창이는 서로 과거의 악연이 있습니다. 윤태구는 만주에 오기 전 원산에서 꽤 유명한 건달이었습니다. 손가락 귀신이라 불리며 5년 전 원산에서 박창이와의 1대1 대결에서 승리하여 박창이의 손가락 하나를 자른 과거가 있습니다.
박창이, 나 조선 땅 떠나면서 다 잊었다. 그러니 너도 잊어라.
그게 쉽게 잊혀지나?
아무래도 빠져나갈 길이 안 보인다. 못 가겠네, 윤태구. 아니, 손가락 귀신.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 승부욕이 강한 박창이는 그 치욕을 아직까지 가슴에 담고 있었던 것입니다. 무지막지하게 잔인한 성격도 이 사건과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박창이는 윤태구에게 집착하는 것이고, 이로 인해 박창이가 결투를 제안하자 은근슬쩍 빠지려 했던 윤태구는 박창이, 박도원과 삼각대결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드디어 시작된 결투. 시작과 함께 윤태구가 집중사격을 당하는 상황에서도 마지막까지 선전하지만 결국 3명은 모두 쓰러지고 맙니다. 그런데 이 대결은 처음부터 가장 유리한 건 박도원이고 가장 불리한 건 윤태구, 가장 상대하기 쉬운 건 박창이였습니다. 일단 손가락 귀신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원한이 있는 박창이는 물론 박도원마저 손가락 귀신 윤태구를 노리면서 윤태구는 가장 먼저 총을 뽑아 사격하고도 둘에게 집중 사격을 받았고, 더욱이 박창이는 윤태구에 대한 원한 때문에 윤태구만을 집중하여 노립니다. 심지어 박도원에게 치명상을 당하고도 윤태구만을 노리는 미련함을 보입니다. 반면 박도원은 박창이와 함께 윤태구에게 집중 사격을 하다가 슬쩍 총구를 박창이로 돌려서 박창이에게 먼저 치명상을 입혔고, 뒤늦게 박창이와 윤태구의 총에 박도원도 부상을 당하지만 윤태구, 박창이, 박도원 순으로 총격을 맞았기에 피해는 박도원이 제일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상 윤태구와 박창이 싸움에 박도원은 눈치만 살피다가 둘 모두에게 먼저 사격을 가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총격전에서 먼저 총상을 입는 사람이 가장 불리하기에 이 대결은 처음부터 박도원이 가장 유리했습니다. 치열한 총격전이 끝난 후 모두 쓰러졌는데 박도원은 그가 키우던 송이가 구해줘서 살았고, 박창이는 끝까지 윤태구만을 고집하다가 박도원에게 조준 사격을 당해 과다출혈로 사망. 윤태구는 사실 가장 불리했고 가장 많은 총상을 당했지만 결투 전에 앞가슴에 철판을 둘러서 살아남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대결에서 나쁜 놈 박창이만이 희생양이 되고 말았습니다.
살아남은 윤태구와 박도원은 다시 생업에 복귀하게 되고 바뀐 게 있다면 태구에게 걸린 현상금이 대폭 인상되었다는 것이죠. 이 영화에 대한 해외 반응을 몇 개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영화는 분명히 원작인 좋은 놈, 나쁜 놈, 추한 놈에 견주어 실망시키지 않는 화려한 액션 및 어드벤처이자 재미있는 영화입니다. 영화의 초점이 멋진 스턴트와 액션에 맞춰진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줄거리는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캐릭터들은 확실히 원작만큼 흥미로웠고 특히 나쁜 놈과 이상한 놈의 경우는 훨씬 더 좋습니다. 박창이는 확실히 더 어둡고 슬프고 잔인하고 더 폭력적이며 윤태구는 훨씬 더 재미있고 웃음을 줍니다. 또한 액션 장면들은 멋지고 코믹한 장면은 매우 재미있습니다. 주연인 정우성, 이병헌, 송강호는 그들의 캐릭터 묘사가 정말 훌륭해서 영화 제작에 큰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김지운 감독의 뛰어난 연출은 이 영화가 한국식 서부 영화로서의 기준을 매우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렸으며 원작인 스파게티 서부극에 견주어 본다면 김치 서부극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나는 1930년대 만주를 배경으로 한 한국식 서부 코미디 액션 영화에 깜짝 놀랐습니다. 오프닝의 열차 강도 사건을 시작으로 당신은 이미 재미있는 열차에 타고 있는 것입니다. 마을에서 펼쳐지는 흥미진진한 장면은 사막의 멋진 추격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선 유쾌한 반전이 있죠. 세 명의 스타들이 완벽하게 캐스팅되었습니다. 송강호의 전염성 있는 웃음과 개성은 영화의 유머를 불어넣는 역할을 합니다. 이병헌은 정말 나쁜 놈으로 보이네요. 정우성은 멋진 현상금 사냥꾼 카우보이 역할인데 놀라운 카리스마를 주는 멋진 연기를 보여줍니다.
동양에서 온 서부 영화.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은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세르지오 리오네의 스파게티 서부 영화인 좋은 놈, 나쁜 놈, 추한 놈에서 크게 영감을 얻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 시대, 만주를 배경으로 한 이 한국의 서부극은 보물지도를 쫓기 위해 서로 교차하는 3명의 총잡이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시작하는 순간부터 흥미진진한 이 영화는 런타임 내내 짧은 간격으로 고품질의 액션을 자랑하며 갈비뼈를 간지럽히는 유머와 예상치 못한 반전으로 절정에 달하는 감정과 엔터테인먼트의 롤러코스터를 타게 만듭니다. 각색된 스토리를 바탕으로 독창적인 줄거리와 함께 명확한 상상력으로 쓰여진 각본은 단 한순간도 칙칙함을 느끼지 않고 매우 매끄럽게 느껴지며 영화 촬영법은 사막의 황무지를 멋지게 포착하여 서부극 장르에 대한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편집은 거의 완벽합니다.
전반적인 규모 면에서 그리고 내 의견으로는 적어도 21세기에 이만큼 놀랍고 흥미롭고 재미있는 서부극은 없었으며 지난 10년 동안 최고의 서부 영화일 뿐만 아니라 해당 장르의 가장 위대한 영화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아마 세르지오 리오네 감독도 자랑스러웠을 것입니다.
저를 놀라게 하고 즐겁게 해주지 않았던 한국 영화를 아직 보지 못했는데 예외는 아닙니다. 제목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처럼 이 영화는 세르지오 리오네 감독의 고전 좋은 놈, 나쁜 놈, 추한 놈과 유사합니다. 이 스파게티 웨스턴이 인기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멋진 캐릭터, 서사적 스토리, 사운드 트랙, 그리고 결말에 대한 예상치 못한 반전입니다. 이 한국 영화는 이러한 요소들 대부분에 충실합니다. 사운드 트랙은 일련의 고전적인 지역 테마보다는 현대적이고 다양한 믹스에 가깝지만 액션과 정말 잘 어울립니다. 총격전 액션을 위해 그들은 많은 handheld 카메라를 사용하고 물리적인 액션을 매우 실감나게 살렸으며 총소리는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생각날 정도로 잔인하게 들립니다. 큰 화면에서 즐기시길 권합니다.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